반갑습니다. 합천 호수 전망이 정말 좋은 전원주택 부지 하나 소개하겠습니다. 위치는 경상남도 합천군 대병면 상천리입니다. 합천군 대병면은 합천 호수를 끼고 있는 그러한 면 쪽이고, 합천 호수가 너무 넓어 가지고 합천군 대병면 또 봉산면 이쪽은 합천 호수하고 같이 연결되어 있는 그런 곳입니다. 2차선 도로 옆에 있는 땅이고, 이 땅으로 들어가려고 그러면 이 지금 현재 도로가 되어 있는 이쪽으로 들어가시면 되는데 반대편에도 도로가 있습니다. 현재 토목이 완료된 상태고 자연석으로 해가지고 토목을 완료한 상태입니다. 지목은 전이고 지역은 관리지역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건폐율은 20%짜리입니다. 274평 정도 되니까 약 한 50평 정도로 해가지고 2층으로 지을 수 있을 것입니다. 현장에서 합천호수 전망은 정말 좋은 곳입니다. 위치상으로도 토목이 완료된 땅이라서 지금 현재 앞에 보이는 자연석으로 담을 싼 그 위쪽의 땅입니다. 진입로도 따로 다 포장은 하지 않았지만은도 다 만들어 놓은 그런 진입로가 있고, 땅은 토목을 해가지고 바로 건축만 허가 내가지고 건축만 하면 될 것 같은 생각이 들었습니다. 이 땅에서 합천호수 전망은 정말 좋은 그런 곳이고, 땅의 면적이 274평, 매도 금액은 평당 50만원을 원하고 있습니다. 아직 금액에 대한 부분은 조절은 하지 않았는데 소유주께서는 50만원을 고집을 하고 있고, 저희들은 좀 더 절충을 해보려고 노력은 하고 있습니다. 그 금액이 어떻게 될지는 정확하게 잘 모르겠습니다. 경상남도 합천군 대병면 상천리, 땅의 면적 274평, 매도 금액은 평당 50만원입니다. 현재 토목이 완료되어 있는 그런 땅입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벨 꼭 부탁드리고, 구독, 좋아요, 알림벨을 눌러 놓으시면 저희 린린부동산TV에서 방송하는 부동산 정보를 실시간으로 가장 빠르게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. 구독을 누르셔가지고 좋은 결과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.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